진짜 유니콘 아닙니까? 이 현실에 있는 사람 맞나요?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으신가요? 칭찬받고 싶은 일이 있으세요? 고민이 있으시다고요? 말 못할 걱정이 있으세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제가 축하드릴게요. 제가 칭찬드릴게요. 제가 위로와 공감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대신 욕도 해드릴게요. 100% 여러분의 이야기로 꾸며지는 여기는 퍼즐 플러스의 네 얘길 들려줘입니다. 여러분의 사연으로 꾸며지는 네 얘길 들려줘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다양한 이야기들 그리고 다양한 사연들 함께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람그늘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람그늘이라고 합니다. 우연히 퍼즐플러스라는 채널을 알게 되어서 이렇게 사연을 남겨봅니다. 친한 친구도 많고 속상한 일이 있으면 터놓을 곳도 많은 저이지만 칭찬받을 만한 일을 누군가에게 말한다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바람그늘이란 이름으로 몇 자 적어봐요. 칭찬받을 만한 일이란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요즘 회사에서 코로나 블루로 인해서 지친 후임이 한 명 있는데 집에 가도 회사에 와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다며 그냥 다 포기하고 싶다길래 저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뭘까 고민을 하다가 함께 영화를 볼 사람이 최근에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마 여자친구와 헤어진 것 같습니다. 요즘 상황에 영화관에 가는 것도 겁이 나고 해서 예전에 뽐뿌가 와서 질렀던 미니빔을 꺼내서 지난 주말에 저희 집에 초대를 했어요. 회사에서 알고 지내는 사이이긴 하지만 개인적인 친분도 있는 터라 마치 어릴 적 생일 파티하듯이 조그만 원탁에 음식들을 차려놓고 하루 종일 그 친구가 좋아하는 영화를 함께 정주행했어요. 그 친구는 마블 덕후거든요. 저도 그 친구도 이미 수차례 봤던 영화지만 다시 처음부터 보면서 수다와 함께 같이 보니 영화에 대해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 얘기까지 아주 시간이 무르익었어요.
4편 정도 영화를 같이 보고 나니 서로 허리가 아파서 다음을 기약하고 집으로 돌려보냈는데 다음 날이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아주 씩씩하게 팀원들에게도 인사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하는 말이 함께 이야기해줘서 고맙다며 자기도 나중에 선배가 되면 후배들에게 잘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저 이 정도면 칭찬받을 만 할까요? 사실 그냥 친구들 불러서 영화 보는 것처럼 평범한 일이 지방에서 올라와 고생하는 그 친구에게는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하니 저도 참 기뻤거든요. 이런 일로도 칭찬받을 수 있다면 저 칭찬해 주시겠어요? 네, 이런 사연이었습니다. 네, 대단한 분이시죠? 직장, <laughs> 예, 동료, 동기도 아니고 후임인데, 예, 후임이 좀 외로워하시고 하셔서 이렇게 집에 초대해서 영화를 같이 봐준다는 그 생각, 그 생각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의 말씀처럼 세심하시고, 야, 이 직장에서 이런 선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영화를 정주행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어벤져스가 <laughs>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야, 생일 파티 하듯이 이렇게 음식을 차려놓고 집에서 하루 종일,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말씀처럼 칭찬받아도 마땅한 일입니다. 이분이 정말 제가 잘 하셨다는 것이 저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내가 뭘 해주면 좋을까가 아니라 저 친구가 뭘 제일 좋아할까 그것을 고민을 하고 그것을 들어주신 것이 저는 너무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관심이 많고 배려심이 뛰어난 분이 아니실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정말 칭찬드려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선배를 회사에서 만나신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현실은 없는 인물 아닐까요? 야, 이렇게 지방에서 올라와서 고생하는 후배를 이렇게까지 챙겨주다니 진짜 유니콘 아닙니까? <laughs> 이 현실에 있는 사람 맞나요? 바람그늘님, 이거는 정말 칭찬받을 만하고요. 이렇게 누군가의 어떤 아픔을 빨리 눈치채고 또 그것을 세심하게 헤아려 준다는 거는 보통 사람에게는 없는 감각인 것 같습니다. 이 감각 잘 살리셔서 주변에 많은 분들 좀 희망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사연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퍼즐플러스님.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귀여운 것들을 사랑하는 애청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에게는 몇 가지 고민이 있어요. 하루하루 평범하게 살아가던 작년 봄, 엄마가 간경화 진단을 받고 갑작스럽게 간이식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연세가 있으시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렵다는 말을 들었죠. 그래서 제가 대표로 먼저 기증 검사를 받았습니다. 기증을 하기 위한 검사를 받던 도중 갑자기 검사가 중단되고 담당 간호사님이 오셔서 갑상선 조직검사 가 결과가 나왔는데 거의 90% 이상 암이 의심되니까 본인의 건강이 우선이니 이식 검사를 포기하셔도 된다고. 그래도 그동안 엄마의 간병을 하면서 너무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아왔기 때문에 아직 내가 갑상선 암이라는 확실한 진단이 나온 것도 아니고 내 간이 맞을지 어떨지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내 간을 기증할 수만 있다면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의견이 반씩 갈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제 의사를 다시 한번 확인한 후 다시 검사를 진행했고 가 결과대로 갑상선 암으로 진단이 나왔지만 다행스럽게도 지방간도 거의 없고 아슬아슬 간 크기가 맞아서 이식이 가능하다고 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바로 날짜를 잡아서 간 기증을 했습니다. 그렇게 6시간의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2, 3개월의 회복 기간을 걸쳐 일상에 복귀하게 됐는데 1시간 20분 거리 출퇴근과 직장 생활은 적응하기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회는 참 냉정하죠? 회사에서는 장기 기증하는 것은 병가를 줄 수 없다고 해서 무급 휴직으로라도 더 쉬고 싶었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복대를 찬 채 출퇴근을 하며 일상을 되찾기 위해 안간 힘을 썼습니다. 그렇게 약 1년이 흐른 지금 건강은 많이 회복했지만 잦은 조직 변경과 업무 과중에다 업무에 맞지 않는 일을 시키는 회사에 점점 지쳐서 번아웃 상태에 이른 것 같습니다.
다들 몸이 안 좋으면 쉬라고, 갑상선 암은 흔한 거라 괜찮을 거라 쉽게들 말씀하시는데 위로의 말들이지만 그렇게 들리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직도 쉽지 않고 갑상선도 암이라 계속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생각도 들지만 경제적인 여유가 사라지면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인 덕질에도 제한이 생길 테고 모두 다 제 선택에 달려있는데 회사를 그만둬야 할지 이직을 해야 할지 수술은 해야 할지 아니면 추적 관찰을 하는 게 좋을지 여러 가지 고민으로 잠 못 이루는 하루하루입니다. 게다가 간이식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 드라마만 봐도 주변에서 네 이야기 같다라고 연락이 옵니다. 정말 드라마 같은 일이 제 삶에도 일어났고 이 결말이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는 작은 희망을 품어봅니다. 두서없는 긴 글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이런 사연입니다. 첫 번째 사연과는 좀 너무 다른 회사에 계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정말 좋은 일, 진짜 가족을 살리는 일을 하셨는데 그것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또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정말 좋은 일을 하셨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것을 먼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 너무 깊이 빠져 계시지 마시고 현실적인 문제들을 위해서라도 하나하나 먼저 해결해 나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먼저 챙기는 것이 일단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몸의 건강도 중요하고요. 마음의 건강도 참 중요합니다. 두 가지를 다 놓치지 않는 방법들을 선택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몸이 건강한 게 일단은 우선입니다. 그래야 다른 것들도 할 수 있어요. 몸 건강, 마음 건강을 챙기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고, 덕후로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laughs> 자꾸 뭔가를 사야지만이 덕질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샀던 것을 뜯고 씹고 맛보고 즐기는 것이 덕후의 하나의 낙이 아닐까 싶어요. 물론 새로 나온 거, 한정판 뭐 이런 거 못 사면 좀 속상하긴 해요. 그런데 기존에 사두었던 <laughs> 많은 것들이 있으시면 그걸 먼저 좀 즐기시고 일단은 건강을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마음 건강 일단 먼저 잘 챙기시면 좋겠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이 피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 삶의 끝은 반드시 해피엔딩이 될 수 있기를 저도 응원하고 희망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unhappy하다고 해서 여러분의 삶의 마지막이 unhappy하지는 않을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해피엔딩을 우리 같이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응원드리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편지를 옮겨 적으면서 들었던 생각인데요. 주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처음에는 정말 싫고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하는 방법을 배운 적이 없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위로를 하는 방식은 그것이 아마 최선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마음도 내가 잘 모르는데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헤아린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그분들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내가 힘들 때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그렇게라도 내 마음을 헤아려주고 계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사연 보내드렸고요. 똑같은 직장 생활을 하는데 너무 다른 상황에 처해 있는 두 분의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퍼즐 플러스에서는요, 이렇게 여러분의 사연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100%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꾸며지는 네 얘길 들려줘는요, 이렇게 칭찬받고 싶은 일, 걱정되는 일, 그리고 고민이 있는 일, 그리고 자랑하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 사연을 받고 있고요. 그것 외에도 다른 이야기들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때는 이메일 주소와 함께 좋아하는 캐릭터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선물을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면서 저는 다음 주 라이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길 들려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